칼라리 사막 가는 길에 선셋 투어라는 코스가 있더라고. 사막에 해지는 걸 보여주는 거래. 그래서 갔더니 그냥 주차장 같은 데야. 아무것도 없고 관광객들이 버린 쓰레기들만 쌓여 있고. 다른 사람들은 다 같이 왔는데 나만 혼자잖아. 정말 거기 있으니까 혼자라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야. 혼자 여기까지 뭐하러 왔나 싶고 근데 해가 지는 거야 끝없는 모래 지평선에 노을이 지는 거야 처음엔 주황색이었다가 그 다음엔 피 같은 빨강색이었다 그러면서 보라색, 남색이었다가 그러면서 점점 어두워지면서 노을이 사실인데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거야 아 내가 세상에 끝에 왔나 보다 그런 생각이 막 들면서 저 노을처럼 사라지고 싶다. 죽는 건 무섭고, 그냥 아예 없었던 것처럼 사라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.